지금 인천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타는 곳 안쪽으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he train bound for Incheon is now approaching.
오늘도 Korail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
Korail 승무원은 여러분을 편안하고 안전하게 모시도록 우리 열차는 인천 가는 열차입니다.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Korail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인천 가는 열차입니다.
This train bound for Inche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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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N N.
이번 역은 인천, 다음 역 오산, 내리시는 왼쪽입니다.
This stop and the doors are on the left.
이번 역은 인천 중앙 홍보역입니다. 내리시는 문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Incheon University.
지금 인천 이번 역은 덕정, 다음 역은 양주, 이번 역은 양주, 이번 역은 의정부, 의정부역입니다.
Doors on the doors on the left.
내리시는 오른쪽입니다.
Unbo.
세종, 동탄, 항동, 방배, 학계, 풍문, 외화, 호기, 호기, 지동, 교동, 웅화역입니다. 내리는 왼쪽입니다. 용인, 모아, 모마, 홍가, 시청, 불령, 남영, 용산, 동탄역입니다. 내리는 왼쪽입니다. 동탄, 왕리, 덕소, 용원, 이번 역, 벽, 이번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노량, 해방, 일, 영, 노, 구로역입니다. 내리시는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지금 공민간 급행열차 대봉, 여고, 부천, 홍대, 부평, 홍암, 주안, 군포, 공릉, 공릉, 공릉 역입니다. 주안, 부평, 홍대, 부천, 구로, 홍, 노량, 용산, 용산, 역입니다. 노량, 해방, 신길, 영호, 논구로, 가람이, 안양, 후안, 광명, 오산, 구정, 평택, 성남, 부영, 천안, 공영, 광명, 안양, 해방, 남원. 마지막 역은 신창, 순천향대, 한평택 4대학. 오늘도 Korail을 이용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